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정리하는 재개발 추진 아파트 남구 B-04 주택 재개발 구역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주가든 아파트 25평형, 지금 보시는 아파트가 되겠고요. 주요 경매 내역 말씀드리기 전에 가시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본건 2023년도 9월 7일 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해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었고, 그 구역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남구 B-04 주택 재개발 정비 4구역으로 구획이 되었습니다. 아래쪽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C03, 남구 C03 주택 재건축입니다. 여기는 재건축 사업구역이 되겠고요. 하여간 핫한 지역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Road view부터 말씀 보여드리면 여기 우주가든 아파트고, 주 출입문은 여기에 주 출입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대략 이 정도 세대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경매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법원 문건 사진부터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감정평가서 등에 의해서 올라온 사진을 보면은 해당 세대, 여기 해당 세대, 해당 세대 현관이고요. 키워보겠습니다. 아파트 부지 위에 한 동짜리 아파트가 되겠고요. 그 중에서 가운데 라인이 되겠습니다. 6층 중에 6층이고 83제곱미터가 분양 면적입니다. 공급 면적입니다. 25평형이고요. 전용 면적은 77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23.4평이 되겠습니다. 방 3개, 욕실 하나로 짜여져 있는 계단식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경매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 타경 111208 남구 신정동 1843의 1번지 우주가든 6층 25평형인데 전용면적은 23.4평, 대지권은 15.4평, 5월 1일에 감정가 3억 5,400의 70%, 2억 4,780만원 이상의 입찰하셔야 하겠습니다. 6층 중에 6층으로서 85년도에 사용 승인된 72세대 1개동 아파트가 되겠고요. 주요 권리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세대에는 소유자분께서 전입되어 있으시고 보증금 인수 여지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말씀드렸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다음과 같습니다. 본건 25평형 아파트로서 단지 내 같은 25평형, 전부 25평형입니다. 단지 내 매물은 3억 5천부터 3억 5천부터 4억 5천까지 매물로 나와 있고요. 대략적인 시세는 시세 말씀보다는 12월 달에 23년도 12월 달에 2층이 3억 7천, 23년도 9월에 6층이 3억 5천에 매매된 바 있습니다. 전세 거래 신고 전세 사례 보시면은 올해 25년도 올해 3월에 1억에 6층 물건이 매매되는데요. 올해 1월에는 똑같은 6층이 역시 1억에 전세 거래가 된 바 있습니다. 월세도 살펴보시면은 작년 2월에 보증금 2천에 월세 50, 그 작년, 재작년 6월에는 같은 거래 2천에 50에 월세 거래된 바 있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짚어드리면은요, 본건 취득으로 2주택 이하가 되시면은, 본건을 취득하셨는 게 2주택 이하가 되시면은 낙찰금액의 1.1%를 취득세 납부를 하시는데 3주택 8.4, 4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12.4%로 중과 적용되시고 조건이 충족이 되시면은 낙찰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면은 본건은요, 신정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재개발구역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건 남동측에 공업타 로타리, 본건 남서측에 신칠번 국도 IC가 있습니다. 따라서 본건에서 부산 노포동, 금정구 노포동 노포 지하철역까지는 40분 내외로 도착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도로를 이용해서요. 본건 위치 확인하시면서 여기가 법원이고요. 울산대공원이고요. 태화강 국가정원이고 시청이 되겠습니다. 삼산 중심가 지나서 조금만 더 가시면은 광역전철 태화강역, 울산과 부산을 오고 가는 광역전철 태화강역에서 작년 12월부터는 강릉 가는 ITX, 서울 청량리 가는 KTX 3시간대에 모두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